장난감 게임. 야, 여기 어디야? 아, 어? 뭐야, 사람들 뭐 이렇게 많아? 응? 어? 쟤는? 어? Hi. 안녕. 오랜만에 만난다. 어, hi. 응? 뭐지? 쟨? 안녕하세요. 오랜 죽어. 아! 너도 까부는 건 아니지? 안 까볼게요, 전. 그래. 응. 야, 여긴 어디야? 그리고 너넨 누구야? 당연히 너네가 여기 참여해서 우리가 납치한 거지. 아니, 아무리 그래도 여기서 뭐 게임이라도 해? 집에 보내줘. 아추! 뭐야? 뭐야, 언제부터 있던 거야, 여기? 아, 내 인형 망가지면 안 되는데. 안 돼요. 아우, 집 가고 싶다. 그럼 게임을 시작합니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아이드. 히히, 내가 빨리 갈 거야. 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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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다. 날아간다. 피었습니다. 응? 탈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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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 뭐야, 죽인다고? 야, 간다. 야, 도망가. 야! 안 돼. 아! 뭐야, 친구. 아, 안 돼. 안 돼. 야, 풀어줘. 아, 안 돼. 아, 아, 살려줘. 아! 무궁화. 자, 간다. 우리 죽기 싫으면 가지. 빨리 가자. 그래. 빨리 가자. 빨리 들어가자. 그래. 죽기 싫어, 난. 그래, 빨리 가자. 자, 자. 통과. 하하, 아싸. 피했습니다. 어, 어떡하지? 망했네. 아! 아, 아차. 어, 봐주세요. 아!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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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엑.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꺄! 모르겠다. 날라서 가자. 어, 그래. 들어가자. 아다, 아다. 내가 왔어. 완판. 안 돼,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도망. 자, 날아서 가면 되지.